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칠일자 체크포인트 두 가지를 짚어드릴 주식정류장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두 가지 체크포인트 중에 첫 번째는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 이유는 세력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어디서 조금 더 싸게 사가지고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지 목표가 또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에코프로가 십이월 십날짜죠. 이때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한 차례 쉬어가는 모멘텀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매우 중요하고 나름 긍정적인 자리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십이월 십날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는요, 일단 걱정하실 필요 없다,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신규 매집을 하고 싶으신 분들, 신규로 매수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도 괜찮은 자리다라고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코프로 지금 현재 삼 일 동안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다. 가격적인 면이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이 흐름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이며 어떻게 올라가다가 눌렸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영상에서 다 다뤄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영상 후반부에 제가 대략 백만 원가량 되는 여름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다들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코프로 요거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에코프로 자체가요, 지금 현재 매우 좋고 긍정적인 자리에 놓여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주식을 하면서요, 전업 투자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육십이 평과 백이십이 평입니다. 육십이 평에서 지금요, 하나, 둘, 삼 일 동안요, 삼 일 동안 저점을 지켜주면서 육십이 평선도 지켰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아직까지는 육십이 평을 깰 의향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방의 힘이 좀 남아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 단순하게 우리가 육십이 평 하나로만 매매를 했을 때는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 아래 구름대가 제가 세팅을 해놨죠. 구름대가 시간대가 지나면 지날수록요, 점점 더 두꺼워지고 있다. 즉, 그 말은 뭐다? 이 아래는요, 강한 지지선들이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과거 차트를 보면요, 자, 이때부터죠. 에코프로 자체가요, 자, 바로 이때부터 구름대가 두께가 두꺼워지기 시작하는 시기다. 자, 근데 어떻게 됐죠? 구름대에서 닿자마자 바로 강하게 세력의 매집 신호도 뜨면서 지금 현재 주포들이 끌어올렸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자, 지금 가격적인 조정에 있지만 다시 한번 육십이 평까지 도달해줬고, 도달해준 상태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 그리고 그 아래는 강한 이때와 비슷하게 구름대가 더욱더 두껍게 포진이 되어 있다. 자, 그, 즉 그 말은요, 내려가서 깨고 내려갈 확률보다는요, 단지 기간 횡보를 거칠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코프로 자체가요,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준다라고 하면요, 저는 이 십이만 천육백 원대 이 고점을 넘는 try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가요, 단기적으로 패턴이 너무나 쉽게 나오고 있어서요, 에코프로로 이제 단타나 혹은 중장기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요, 매매가 정말 쉬우셨을 거예요. 보시면요, 자, 바로 이때 사만 오천오십 원대죠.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요, 이십오 년 시월 삼십 날이죠. 자, 이때부터 구름대 위에 상방으로 뚫어주고 나서 주포들이 매수했다라는 매집 신호도 떴죠. 그러면서 가격은 다시 한번 쭉 펌핑이 된다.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제가 육십이 평과 이십이 평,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 그리고 백이십이 평. 자, 이 차트 주가의 흐름과 이 이평선의 이격도가 넓으면 어떻게 된다 했죠? 다시 한번 붙이러 온다. 자, 이때 보세요. 이십이 평선과 이격도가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십이 평선까지 붙이러 왔죠. 도지형 캔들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줬다. 그러면서 이때 다시 하방 이탈 마감을 해주면서 뚫어주지 못하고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나서는 구름대까지도 지금 하락폭을 보였다가 구름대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까지 가격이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우리가 적용시켜 볼 수 있겠죠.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십이만 천육백 원 찍고 나서 흘렀죠. 그리고 나서 이십이 평에서 복마감을 몇 차례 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 일 동안 이십이 평을 저항을 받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하셨어야 돼요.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잘못된 매매예요. 왜? 아, 오 일 동안 이평선에 저항을 받고 있구나. 그러면 당분간에는 뚫어주는 힘이 약하겠구나. 그래서 나는 이 육십이 평과 구름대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조금 더 현명하겠구나, 바람직한 투자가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그런 눈까지는 제가 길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가 흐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자, 제가 보고 있는 건요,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자, 그 이유, 자, 오늘 복마감, 오늘 복마감이요, 십이 평선, 그리고 더욱더 나가서는요, 이십이 평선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라고 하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상향하는 상승 모멘텀은 깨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앞으로 우상향하면서 흘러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래는요, 정말 좋아요. 지금 보시면 육십이 평, 그리고 분홍 색깔인 오십이 평, 그리고 오늘 복마감이 이 이십이 평과 십이 평 사이에서만 마감돼도요, 이미 하나, 둘, 세 개의, 세 개의 이평선을 상방 돌파하는 복마감이 형태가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십이 평, 그리고 조금 더 위에 있는 우리 이 고점, 이 고점 또한 try를 해볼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은 아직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이 구름대인데요.
구름대가 점점 더 높아지면서 두꺼워지고 있다. 자, 그 말은 구름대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얇을 때 주가가 떨어지면요, 금방 깨지기 마련입니다. 혹은 주가가 아래에 있을 때, 아래에 있을 때 얇으면요, 뚫어주기 쉬운 자리예요. 하지만 이렇게 구름대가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부분은요, 강력한 지지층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좀 나름 긍정적으로 또 보고 있는 이유가 이 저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요, 생각보다 높은 확률로 다시 우리는 올라갈 수 있다. 자, 이 부분이 어디냐? 자, 보시겠습니다. 요때, 자, 요때죠. 지지받고 올리고, 지지받고 이제 저항받고 다시 한번 내려갔던 그 자리, 바로 기간적으로 따지면요, 이십사 년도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과거 무려 일 년 전에 있었던 그 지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주고 지지받고 올리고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나왔지만 구름대와 또 신기하게 요 지지 라인이 맞물리면서 지지를 받고 또 올렸다. 자, 근데 구름대 하단 파란 색깔 선과 지금 지지 라인이 정확하게 중첩돼 있죠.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백이십이 평선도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요, 아, 구름대 안으로 다시 진입을 하고 이 파란 색깔 구름대가 깨져도요, 여기 바로 백이십이 평선도 이렇게 올라올 거고, 과거 일 년 전에 있던 지지 라인 여기도 중첩된 자리여서 구름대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요, 저는 이때부터 무조건 저는 매집을 해나갈 겁니다. 왜? 이 고점을 넘는 움직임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단타를 하시는 분들 혹은 스윙으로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혹은 최근 트렌드로 봤을 때는요, 정말 쉬운 매매가 될 수밖에 없는 차트를 그리고 있다. 자, 이 장에서 이 지금 이 시기 때 돈을 못 벌었다라고 하시면요, 어, 조금 더 본인의 매매를 복귀를 하시면서 어떤 게 잘못됐는지 좀 파악을, 분석을 먼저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 자, 다시 한번 전고점 나온다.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이 평선 그리고 육십이 평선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세, 그리고 구름대, 그리고 과거 일 년 전의 지지라인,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요, 매수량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한 번씩 터져주고 있지만 이때 들어온 주포들의 세력들의 자금이요, 매도 거래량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이때 들어온, 이때 바닥권에서 들어온 주포들의 세력들의 자금이 아직까지 이 안에 머물러 있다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주가 이제 앞으로 오늘 이번 주까지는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으로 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물어볼게요. 어, 에코프로 나는 우상향 할 것 같다라고 하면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나는 김프로와 반대로 한 번의 조정은 있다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눈치채셨을 겁니다. 자, 김프로님, 요거 노란 색깔, 요거 화살표 뭐예요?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자, 보시면요, 세력 매집 신호라고 해서 지금 제가 제 차트에 직접 입혀놓은 겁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개미들의 힘만으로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게 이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핸들링, 운전수가 필요하죠. 그게 우리는 주포라고 표현을 하고요, 세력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 노란 색깔 화살표는요, 세력들이 진입을 했던 시점을 제가 바로 세팅을 해가지고 설정을 해놓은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이때 매집, 매집, 그리고 슈팅이 나오고 주가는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있을 때, 자, 주포들은 다시 한번 매집을 통해서 가격 덤핑. 자, 근데 지금 어제예요. 어제. 자, 확대해서 볼까요? 자, 바로 어제 주포들의 진입이 떴습니다. 주포 세력들이 진입했다라는 시그널이 떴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근데 단순하게 이거 하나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나 많은 기술적 지표들이 지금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 라고 보고 있어서 이 삼박자가 맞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는 저는 당당하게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고, 당분간에는 이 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요, 세력 매집 신호 저만 쓰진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저랑 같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게끔 하는 게 저희 일 차 목표고요. 여러분들이 돈이 많이 벌리면서 저희 유튜브 영상도 떡상이 되겠죠. 그러면서 저는 유튜브에서 유명해지겠죠. 전 요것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거 그냥 세력 매집 신호, 아까 영상 초반에 뭐라 했죠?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 있다 했죠. 요거 무료로 제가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 신호만 보더라도요, 여러분들 돈 버는 거 쉬워요. 자, 보세요. 과거 차트 볼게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어요. 언제부터? 자, 과거부터. 자, 매집을 할 때 슈팅이 나오고 떨어지고 나서 주포들이 매집을 할 때 어떻게 된다? 가격은 상승한다. 매집할 땐 상승한다. 매집하고 상승한다. 매집하고 매집하고 해서 과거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요. 자, 요렇게 이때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면서 계속 매집을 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자, 과거 차트 보면요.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매수했던 이런 시그널들이 많이 보이죠. 세력들은요, 절대 위에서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개미들이 손절 나갈 때 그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매집하고 상승, 이렇게 단타적으로 노릴 수도 있고요. 우상향적으로 이렇게 쭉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해서 바닥권에서 지속적으로 주워 담는 겁니다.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 쳐내면서 지금까지도 받아내고 있다. 자, 그 이유 다시 해석해보면요.
에코프로는요, 아직까지 올라갈 길이 한참 남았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번에 한번 쉬어가는 흐름세가 나왔지만 저는 다시 한번 이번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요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아가냐? 자, 간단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바로 요 세력 매집 신호 보내드릴 거고요. 이 지표 보내드리면서 제가 생각하는 이 시그널이 떴을 때 어, 저는 이때쯤 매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에 팔겠습니다. 매수 매도 목표가 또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의아해 하실 겁니다. 이 세력 매집 신호가 뜰 때요. 뜰 때까지 그럼 차트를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직장인이고 저는 장사를 해요. 자영업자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니에요. 저처럼 전업 유튜버들이나 혹은 전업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유튜버들은요, 하루 종일 차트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이 나올 때 저는 순간적으로 바로 포착을 할 수 있죠. 그럴 때마다 제가 자동으로 알림 가게끔 다 제 핸드폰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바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자동으로 세력 매집 신호 알림을 설정이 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마다 자동으로 알림을 가면서 김프로는 어디서 진입하겠다, 그리고 이렇게 펌핑이 나왔을 때 어디 부근에서 기술적 지표를 통해서 여기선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 물량을 저는 정리를 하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홀딩하겠다, 이런 전량 대응법 또한 자동으로 넘어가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백만 원 상당의 지표를 왜 무료로 남겨주냐 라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요 말씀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인데요. 저희 지금 현재 실시간 구독자가 삼만 칠천육백오십칠 명입니다. 유튜브에 대한 일 차 목표는요, 저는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는 게 일 차 목표입니다. 자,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제가 생각한 거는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무언가를 제공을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반대로 저한테 구독이라는 버튼을 눌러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만 원 상당의 세력 매집 신호 일부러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요거요. 백만 원 상당의 지표다 보니까 저도 사실상 많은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배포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하지만 어, 이 세상에 저는 무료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공짜는 없다. 어, 숨 쉬는 것 빼고는요, 공짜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제가 직접 세팅한 세력 매집 신호 요거를 무료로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구독이라는 거를 한 번씩 눌러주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선순환 구조가 생기겠죠. 주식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불특정 다수 유튜브 생태계에 대해서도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저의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는 것이 유튜브에 대해서는 일 차 목표다. 그래서 많이 도와주시고요. 저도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요, 어, 밤낮 새벽 할 거 없이 모든 종목들, 그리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한 포트폴리오 또한 이렇게 다 담고 있습니다. 같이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혼자 매매하다가 관점이 생기지 않는다, 그리고 나 불안해서 무서워서 어, 자신감도 없다, 나는 확신을 좀 받고 싶다라고 하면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요, 제가 매일같이 많게는 네 개에서 더욱더 많게는 여섯 개 혹은 뭐 열 개 요렇게 괜찮은 옥석 가리기를 통해서 필터링을 거친 종목들로만 제가 영상을 올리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어, 에코프로에 대해서 이렇게 세력 지표, 세력 매집 신호가 뜰 때마다 펌핑이 나왔다, 그리고 기술적 지표들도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때 이 세력 매집 신호 그러면은 에코프로한테서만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거냐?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클로봇이라는, 클로봇이라는 주가를 제가 한번 볼게요. 자, 클로봇 어떠세요? 자, 클로봇도 아래에서 박스권에서 최저점일 때 세력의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고 가격은 펌핑, 그리고 다시 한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거칠 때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고 나서 다시 한번 펌핑. 자, 여러분들 이때 보시면요, 클로봇 예로 들어볼게요. 정말 기나긴 박스권 횡보장이었어요. 이럴 때 일반 투자자들은요, 지치고 감정 기복이 정말 심해지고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고 흰머리 하나하나씩 생깁니다. 하지만 이런 매집 신호만 받아가셔도요, 단타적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상승이요, 무려 십 퍼센트 넘는 상승입니다. 주포들이 매집했다, 상승, 매집했다, 상승, 매집했다, 상승, 매집을 했다, 상승. 이 신호만 잘 따라가면서요, 평단가를 조절하면서 혹은 어디서 진입을 할지, 그리고 어디서 익절을 날려야 될지, 이런 구간 여러분들이요, 세력 매집 신호만 보고 진입하셔도 늦지 않아요. 근데 어디서 익절할지 그거는 힘드시겠죠. 그거는 제가 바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는 저의 매도가 정리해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저도 큰맘 먹고 오픈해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시고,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할 때가 행동으로 옮기셔야 될 때입니다. 작은 행동이요, 여러분들의 이십육 년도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실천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십육 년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분명히 호황기가 더욱더 찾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분명히 옥석 가리기를 통해서 종목을 선정하시면서 포트폴리오를 짜셔야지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가요, 우상향하면서 올라가는 거지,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처럼 막무가내로 그냥 남들이 좋다더라, 아, 이 유튜버가 그냥 이거 좋다더라, 이렇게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포트폴리오는요, 여러분들이 옥석 가리기를 해내셔야 합니다. 이 옥석 가리는 거 어렵다라고 하시면요, 제 유튜브 영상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요, 그 옥석 가리기 일 차 필터링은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요런 직관적으로 눈에 보이는 세력 매집 신호 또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오늘 영상은 제가 이렇게 에코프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이렇게 에코프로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어, 그리고 어제 바로 세력 매집 신호가 발생했다, 발현이 됐다. 그러면서 구름대 이평선 그리고 현재 과거 지지라인 모든 삼박자 기술적 지표들이 지지라인을 지키면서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시간을 좀 두고 지켜보자고요. 그러면은 과연 이 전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나올지 안 나오고 꾸준하게 우하향을 하면서 쉽게 말해서 깊게 가격적인 조정이 나올지 우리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 세력 지표들이요. 요거만 매집 신호만 보고 따라 들어가셔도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계좌는 만들 수 있습니다. 나는 직장인이다, 자영업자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왜? 요거 차트 보실 필요 없어요. 요런 매집 시그널이 나오면요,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는요, 세력 매집 신호 알림 제가 자동으로 저의 핸드폰에 다 세팅을 해놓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알림 발송이 될 겁니다. 요 번호 김프로, 주식정류장의 김프로라고 저장해 주시고요. 알림 발송 될 때는요, 지금 현재 매집 신호 떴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때 진입을 하고 얼마 정도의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 정리하겠습니다라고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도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에코프로 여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나름 괜찮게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 위에서 물리신 분들, 그리고 이때 잡았지만 아직까지 익절을 못하신 분들 괜찮습니다. 홀딩하고 가보셔도 나름 괜찮은 자리다 라고 오늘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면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 채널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면요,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우상향 시킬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정류장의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